네, Day by Day 수요일 시간 함께 하고 계신데요. 오늘도 영소목 김양현 목사님과 함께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영소목 김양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무더위가 이제 서서히 오고 있는데 조만간 휴가 계획 있으신가요?
네. 가긴 가야 되는데 아마 다음 달 정도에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예.
사실 뭐 휴가 계획 다 있으실 텐데 요즘 많은 사람들에게 최고의 피서는 집에서 드라마 정주행이다.
네. 아, 그렇죠.
이렇게 이야기하죠.
밖에 나가면 너무 더워서.
네, 에어컨 시원하게 틀어놓고 수박 잘라 먹으면서 인기 있는 드라마 뭐 하루 종일 정주행하는 거 이런 거라고 하는데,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드라마는 오징어 게임.
예. 예. 예.
자, 드디어 왔습니다. 시즌 3 결말편 가지고 왔습니다.
아, 예. 음. 아, 정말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시즌 1이 나왔을 때는 세계적으로 상당히 그 반향이 컸어요.
네,
주연 배우들도 상을 받고 뭐 패러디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 정말 그 열풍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는데 드디어 이제 끝이 났네요.
그쵸.
예.
그렇습니다. 우선 이제 저 나름대로 총평을 하자면 시리즈 1보다 2와 3은 전개면에서 좀 느슨해졌다.
네. 음.
뭔가 좀 느려놓은 느낌이에요.
예. 예.
그래서 1편에서 보여주었던 스릴, 긴장감, 이게 조금 완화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하는데 굳이 2와 3으로 왜 나누었을까? 좀 더 긴박하게 그냥 몰고 가서 시즌 2로 끝냈으면 어땠을까?
음. 음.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음. 음.
또 그 오징어 게임에 참가한 그 면면도 시리즈 1이 보여주었던 것보다 좀 서사가 약하다.
네.
이런 평들이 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느려지고 느슨해졌다 이런 말씀인데 그래도 뭐 글로벌 뭐 1위, 2위 이렇게 시청률 찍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예.
그 K-팝 데몬 헌터스가 1위고요.
예.
오징어 게임이 2위. 다 한국 관련된 것이 다 글로벌 1, 2위 하고 있는데, 자, 어쨌든 오징어 게임.
아. 예, 예. 네.
자, 많은 사람들이 상금을 받기 위해서 게임에 참가하는 거잖아요.
네.
주로 빚에 시달리거나 뭐 급전이 필요한 사람 456명 이제 시작하는 건데, 뭐 서해안에 어딘지 알 수 없는 그런 미지의 섬 여기 들어와서 섬 전체가 이제 게임장이잖아요.
네. 네. 네.
총 상금이 456억, 그러니까 1인당 1억인 셈이잖아요. 게임이 진행되면 탈락자가 나오고 탈락하면 이제 목숨을 잃게 되죠.
네.
하지만 게임에서 다음 번으로 넘어가면 상금은 더 많아진다. 왜?
네.
사람이 적어지니까, 분배하니까요.
네. 네.
자, 그런데 이거 한 가지 이제 주최 측에서 내놓은 제안이 하나 있죠. 다음 게임을 할지 말지는 참가자들이 투표로 결정하라.
음,
게임을 멈추고 상금을 분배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 이렇게 하죠.
음. 근데 이제 그 이 오징어 게임이 가장 그 잔혹한 면은 말씀하셨지만 게임에서 탈락하면 이렇게 목숨을 이렇게 잃어버리는 그런 건데 상당히 극단적인 선택이에요, 이게.
네.
근데 이제 게임을 그만두면 목숨도 구하고 또 상금도 나눌 수 있는 건데 참 어떻게 보면은 좀 <laughs> 그래요.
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 아, 참 이제 그만두고 저거 나눠도 몇십억씩 떨어지는데 왜 굳이 계속할까 이런 생각 들잖아요.
네. 예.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이 게임을 이제 설계하고 또 모든 걸 이제 주도하는 것을 이제 프론트맨이라고 하죠. 여기 이 드라마에서 이병헌 씨가 연기한 황인호라는 인물인데 굉장히 자신 있어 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참가자들이 결코 게임을 그만두지 않을 거다. 끝까지 갈 것이다. 이런 이제 확신이 있죠.
음.
왜냐하면 바로 앞에 돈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저 사람을 제치면 상금은 2배, 혹은 나중에 하면 3배, 끝까지 가면은 456배야. 이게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인간의 심리라는 게 나는 한 번만 더 할 수 있으면 돈을 엄청나게 벌어. 근데 나는 저 사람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이 누구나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음. 야, 근데 이게, 어, 내 목숨이 타인의 투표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게, 와, 이게 참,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죠?
<laughs>
그러니까 제일 안타까운 지점이 그거잖아요.
네,
중간에 그만두고 싶은 사람도 많거든요.
예.
상당히 왜? 게임에 지면 죽으니까.
그러니까요.
떨어져서 죽고 막 이러니까.
예. 총 맞아 죽고 막.
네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감독이 일부러 우리 시청자들에게 그런 고민을 좀 하라고 이렇게 설정을 한 것 같아요.
예. 네.
즉 어떻게 보면 민주주의의 한계이기도 하잖아요. 제도의 한계, 또 투표로 결정하는 다수결의 어떤 한계, 과연 다수결 투표가 최선인가 이런 걸 이제 말하고자 한 것 같은데요.
음, 음,
한 명이라도 더 많이 투표하면 죽음을 각오하고 무조건 따라가야 한다.
음, 음,
이 과연 올바르냐? 우리도 뭐 대통령 선거 이런 거 하지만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나는 싫은데 뭐 다수결이니까 따라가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음, 음,
뭐 이럴 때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밥 먹으러 갔는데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그냥 아무거나 먹으면 되는데 통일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렇죠. 우리나라 통일 참 좋아하죠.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런 의문을 좀 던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 다수결로 투표하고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게 그만둘 수도 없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차선책으로 시즌 2와 3에서 감독이 시즌 1에서 우승한 성기훈을 다시 게임장으로 들여보내잖아요.
네. 네. 네.
자, 성기훈은 지난 게임의 우승자였어요.
네.
상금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성기훈이 생각을 한 거죠. 이게 옳은 것인가? 내가 친구도 죽이고 동료도 죽고 수많은 사람이 죽어나간 그 피해 대가를 내가 받은 것인데 내가 혼자 쓰는 것이 맞는가?
음. 네.
이제 이런 질문을 처음으로 한 존재죠.
음. 음.
그래서 게임장으로 돌아가서 이거는 정신 나간 게임이다. 그쳐야 된다.
예.
그렇게 이제 하는 인물이잖아요.
예.
그래서 시즌 2와 3에서 성기훈이 계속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이제 그만해야 된다.
음.
이러다 다 죽는다.
음.
욕심내면 안 된다. 몇 억, 몇십억에 만족해라. 이것도 큰 돈이다.
음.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저는 이제 목사다 보니까 이 장면에서 성기훈은 어떤 면에서 구약의 선지자와 닮았다.
네.
자, 월터 브루그만이라는 구약학자가 예언자적 상상력 이런 말을 했는데요.
음. 네. 음.
바로 예언자적 목소리가 성기훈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참가자들이 이 성기훈의 말을 듣지 않죠.
네.
왜냐면 앞에 눈앞에 돈 이렇게 쌓이는 게 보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거대한 어떤 거짓 구조 설계에 다 쏘아 넘어간다.
네.
이런 거죠. 아까도 잠시 얘기했지만 한 판만 이기면 돈이 두 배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우리 사회 문제도 저는 이렇다 보는데요. 나도 너도 아파트 막 대출 받아가지고 이렇게 사요. 무리하게 사요.
네.
내 수익에 비례하지 않게 엄청 무리해서. 왜? 사놓으면 가격이 올라갈 거야.
네.
그러면 내가 되팔면 순간적으로 몇 억 그 차익을 벌 거야.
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잖아요.
네.
자, 그런데 이게 이제 극소수만 했을 때는 가능하지만 이게 절대 다수가 같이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이제 한계점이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매매도 안 되고 살 사람이 없으니까 팔리지도 않고, 그런데 빚을 내서 이자는 꼬박꼬박 다 갚아야 되고 이런 총체적 난국이 되었는데, 이게 저는 사실은 욕심의 어떤 정치라고 봐요.
예. 음.
그러니까 이 드라마에서도 이야기하는 게 나는 죽지 않을 거야.
네. 음.
나는 이길 수 있을 거야.
음.
사실은 근데 다 죽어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사회 현상이 오늘 우리 시대의 문제다. 그래서 좀 이런 것을 저희 드라마 보면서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쨌든 드라마도 현실이고.
네.
그러면은 이 드라마는 시종일관 잔혹한 비극입니까?
자, 시즌 3에서 아까 제가 말했듯이 성기훈을 투입했잖아요.
예. 네.
이 성기훈이 예언자적 목소리라고 했잖아요.
네.
여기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몇 명 나오는 거죠.
네.
자, 그 중에 예를 들어서 아기를 임신했는데 참가한 그 조현주라는 인물이 있어요.
예.
여기 이 드라마에서. 또 아들과 함께 참가한 장금자라는 할머니도 있고, 또 게임 진행 요원으로 발탁됐지만 이 게임의 잔혹성을 보고 각성하는 강노을 이런 인물도 있고, 또 이 섬 밖에서 게임을 멈추려고 하는 그 형사 나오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황준호 이런 인물들이 있는데, 자, 이런 인물들은 제가 볼 때는 각성한 인물들이죠.
예. 음,
이게 잘못됐다는 것을 성기훈의 목소리를 듣고 동의하고 깨달은 사람들.
음,
그리고 결국은 여기도 보면은 뭐 조현주도 그렇고 그 뭐죠? 장금자 할머니도 그렇고 다 자기를 희생시키면서 누군가를 살리려고 하는 이런 인물들로 나오거든요.
네. 음, 음,
마지막에 성기훈도 뭐 약간 그런 선택을 할 거고요.
음,
비록 소수지만 저 양심을 깨운 사람들이 있다. 이게 우리 사회의 희망이다.
음.
감독이 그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예, 감독의 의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잔혹한 사회에서도 양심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
네.
그들의 말을 좀 귀담아 들어야 같이 좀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말씀이네요.
네.
예,
저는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였고 초대교회 공동체의 정신이라고 생각해요.
네,
로마라는 제국의 그 팍스 로마나 가치관이 그 시대를 사로잡았잖아요. 결국 힘으로, 창으로, 칼로 정복하고 빼앗고 이게 평화라고 외쳤잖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게 평화가 아니야. 나를 희생하는 것이 진정한 평화야. 그리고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나누어 주는 것이 평화야. 로마 제국은 힘있고 막 군인들, 이게 이제 뭐라고 할까, 전형적인 인간상이었기 때문에 장애인이나 여성이나 뭐 아이들은 좀 노예처럼 취급했잖아요.
음,
근데 예수님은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존귀한 형상이야. 이렇게 하고 함께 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교회 공동체가 그런 예수님의 정신을 가지고 로마 제국의 대안적인 것을 보여주었던 것이고, 그래서 뭐 칸트가 말한 유명한 말이 있죠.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은 우리 마음에 새겨진 도덕과 윤리의 법, 이걸 따르는 것이 희망이다.
음, 네.
그런 양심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로 오징어 게임을 <laughs> 결론 지으려고 합니다.
자, 영소목 오늘도 김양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